이공이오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유월 모의평가 수학영역 십육 번. 자, 로그 방정식입니다. 진수 조건 따지니까 x가 삼보다 크다. 어, 여기는 밑을 통일할게요. 이로 고치고 앞에 마이너스 달게 되면, 자, 마이너스 오하고 서로 자리 바꾸니까 로그 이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얼마가 된다? 오가 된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삼십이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삼십오 이퀄 영이 되면서 칠 곱하기 오 맞불 되겠다. 그러면 삼보다 큰 수니까 답은 얼마? 칠. 이십삼, 아, 십칠 번. 자, f'x가 요거일 때 그랬는데 적분하라는 얘기죠. 에프엑스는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영일 때 삼이다. 문제는 에프이가 얼마니 그랬는데 십육 플러스 칠 되는 거 맞습니까? 답은 얼마? 이십삼. 십팔 번. 자, 시그마. 어, 그냥 이거는 산수 계산이네요. 뭐 단순 계산이야. 뭐 우리 얼마든지 할 수 있죠? 육분의 구 곱하기 십 곱하기 십구 마이너스 십 곱하기 얼마야? 사십오. 일에서 구까지 합인 거죠? 백이십. 자, 먼저 누구를? 영을 먼저 싹 없앱시다. 그리고 이거는 쓱 삼으로 약분하니까 이가 되고 삼이 되는데 삼으로 또 다 약분되죠. 오, 그 다음에 이 곱하면 되겠네. 그러면 십구 에이 마이너스 삼십은 팔이니까 삼십팔 되네요. 따라서 a 값은 얼마라는 거? 이라는 거. 자, 그 다음 십구 번. 시각 t가 영일 때 원점을 출발하여 무슨 뜻이야? 처음 위치가 영이었다. 그 말인 거죠? 속도 브이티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첫 번째 식은 어디? 혹시 모르니까 t 플러스 일, t 마이너스 이라고 인수분해가 되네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생겼을 때 출발 후 P의 운동 방향이 두 번째로 바뀌는 시각에서의 점 P의 위치가 일일 때 그랬는데, 그래프 잠깐 그려놓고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래프는 마일하고 이에서 만나는데 삼에서 끊어져야 되니까 이 삼까지 내려오겠다. 그러니까 여기 이, 여기 마일, 이거 x값, t값이 지금 삼인 겁니다. 오, 그리고 얘는 이제 증가하는 함수 이렇게 나오겠지. k가 양수다 그랬으니까, 오, 그렇다면 삼일 때 이 값은 삼, 마사 되는 거 괜찮죠? 그 다음에 이 점의 좌표가 지금 얼마인 거야? 넘어가니까 k분의 사 마이너스 삼, 아, 플러스 삼이네요. 괜찮나요? 오, 그래서 문제가 지금 운동 방향이 두 번째로 바뀌었다 그랬으니까 플러스 일에서 마이너스로 이일 때 한 번 하고 k, k분의 사 더하기 삼일 때 한 번 하고 바뀌니까 두 번째로 바뀌는 건 여기까지네. 그럼 이제 우리는 어디? 원점을 출발해서 그랬으니까 t가 영일 때, 아, 영에서 어디까지? 삼까지는 위식 적분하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 t의 세제곱 이분의 일 t의 제곱 플러스 이티 영에서 삼까지 적분하고 그냥 적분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삼각형의 넓이를 뭐라고 쓰면 되겠어? 마이너스로 계산하면 되겠죠. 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가, 밑변의 길이가 누구야? 요거니까 k분의 사 곱하기 높이는 팔. 아, 사죠, 사. <laughs> 했더니 그 답이 일이었다. 되는 거 괜찮나요? 오, 이렇게 약분 하나 해놓고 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구 플러스 이분의 구 플러스 육 넘어갑시다. 마이너스 일은 k분의 팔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러면 마사 되는 거니까 와, 여기 이분의 일만 남는 건데 그게 k분의 팔과 같으니 문제는 k 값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얼마? 십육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십 번 오 이하의 두 자연수 그랬습니다. 오, A하고 B가 일부터 어디까지래? 오까지 자연수 다섯 개밖에 없어. <laughs> 자, 열린 구간 영에서 이 파이까지. 어, 저 사인의 주기도 얼마입니까? 주기가 그냥 이 파이니까 한 사이클 가지고 따져봐라 그 말인데 x equal 파이하고 만나는 점의 집합을 A, y는 일, y는 삼과 만나는 점의 집합을 B, C라고 할 때 그 합집합의 개수가 총 몇 개가 되게, 세 개가 되게 하는 A, B의 순서쌍에 구해서 그 합의 최대 최소를 구해라 라는 게 문제니까 그래프 그 예쁘게 그려가지고 가면 되는데 한 사이클밖에 안 들어가고 다 같은 그래프에 최대 최소만 계속 바꾸면서 가겠네요. 그치? 그러니까 예쁘게 그래프 그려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인 그래프 이렇게 들어가고 누구하고 누가 안 들어가? 영하고 이 파이가 안 들어갑니다. 파이는 지금 갖고 있는 거죠. 아, 내가 요거 하나 가지고 다니면서 그래프 그냥 쭉쭉 최대 최소만 알아보겠다. 자, 봅니다. 자, 먼저 여기가 얼마냐면요. A 플러스 B 마이너스 A 플러스 B 가운데가 그럼 B가 되겠네요. 오, 그럼 내가 B가 일일 때부터 가보려고. 그럼 A 플러스 일이 될 거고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어, Y는 일하고 X는 파이하고 어, 같은 점에서 만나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삼은 당연히 이렇게 지나가져야, 그치? 오, 세 점에서 만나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누가 A 플러스 일이 삼보다는 커야겠다. 다시 A 플러스 일이 삼보다 크니까 결론은 A가 누구보다 커? 이보다 크다 그 말이니까 지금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순서쌍은 삼 일, 사 일, 오 일까지 가능. 오, 그러면 A 더하기 B가 될 수 있는 값은 사이거나 오이거나 육이거나. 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그래프 B가 얼마일 때? 이일 때 보면 되겠죠. 오, 그렇다면 어디 B가 이일 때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제 A 플러스 이가 될 거고요. 어? 어, 여기 요거 지나가고 여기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가 되는데, 아, 요거는 이렇게 지나갈 수밖에 없겠다. 되는 거 맞습니까? 다시 말해서 얘가 누가 되는 거고 일이 되는 거고 얘가 삼이 되는 경우밖에 없다. 그러면 A 값이 얼마인 겁니까? 지금 A가 일이고 B가 이이다 그 말인 거랑 똑같은 거죠. 맞나요? 오, 그러면 A 플러스 B는 답이 얼마 되는 거야 지금? 삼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럼 아까보다 더 작은 수 나왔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B가 얼마일 때? 삼일 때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 요거 빨간색으로 갈까요? B가 삼일 때 여기는 A 플러스 삼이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고요. 어, 그럼 Y는 삼하고 여기 X equal 파이가 만났으니까 반드시 여기에 누가 있어야겠어. Y는 일이 지나, 이렇게 지나가야 총 세 점이 나오겠지. 어, 그렇다면 이번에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 누구보다 작아? 일보다 작죠. 따라서 A는 누구보다 커야 돼? 이보다 커야 되니까 어, 그러면 이거 이제 삼 삼, 삼 사, 아, 사 삼 사, 삼, 그 다음에 오, 삼 나오겠지. 어, 그러면 A 플러스 B는 답이 육, 칠, 팔. 어, 큰 수 나왔네요. 아까는 사, 작은 수 삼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다 했습니다. 거의 다 끝났어요. 자, 이렇게 되면 얘는 이제 B가 얼마일 때? 사일 때. <laughs> 그러면 A 플러스 사가 될 거고요. 어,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사가 될 건데 삼이 어디 있어야 돼? 여기에 삼이 지나갈 수밖에 없고 y는 이거 x는 파이 지나가고 있잖아. 그러니까 오, 이게 지금 누구라고요? y는 삼이었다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사가 적어도 삼보다 어때야 돼? 아, 삼보다는 어, 작아야 되고 일보다 y는 일이 또 이렇게 지나가야 되겠네요. 안 만나야 되는 거니까 일보다는 크다. 오, 살짝 옆으로 음, 이렇게. 그러면 요 부등식 풀게 되니까 a가 넘어가면 a는 누구보다 크다. A는 아, 잠깐만요. 넘어가니까 아, 누구보다 작다. 삼보다 작다. A가 넘어가니까 일보다 크다. 어, 그러면 자연수 a는 누구밖에 없어? A는 이밖에 없는데 지금 b가 얼마인 상태야? 사인 상태니까 a 플러스 b는 얼마? 육. 이건 뭐 아까 나온 답이죠. 자, 이제 마지막 합니다. 이제 b가 오일 때, 오일 때까지밖에 없었으니까. 자, b가 오가 되면 뭐 마이너스 a 플러스 오 이렇게 쓸 거고요. 어, 그럼 파, x는 파이에서 만났고 여전히 삼은 여기에 있고, 그치? 삼은 여기 있고 일은 아직도 여기 있어야 되는 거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 총 세 점 되는 거 괜찮죠? 자, 그러니까 이번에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오가 누구와 누구 사이? 일과 삼 사이 그랬어. 그러면 a 넘어가니까 a는 사보다 작고 이번에는 이보다는 크니까 a 값은 얼마? 삼. 지금 b 값은 얼마? 오. A 플러스 b 값은 얼마? 팔. 아, 결국은 가장 최고가 제일 큰 값이 팔이고 제일 작은 값이 삼인데 그거를 곱해라 그랬으니까 답은 이십사. 이십일 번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 차 함수 에프엑스 그랬습니다. 자, 에프프라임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즉 감소하고 있는 구간에 그 구간에서 가장 큰 a 값이 응? 이이다. 그래서 그러니까 x 값이야 지금 이거. x의 최대값이 이이다. 그 다음에 에프엑스하고 이 사 차 함수하고 y는 k가 만나는 원소의 개수가 세 개 이상이 되게 하는 가장 작은 k 값이 삼분의 팔이다. <laughs> 뭔 말인지 모르겠어. 에프영은 영이고 에프프라임 일은 또 영이다 그랬으니까 여기다 그래프 내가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자, 이게 무슨 말이야? 감소하고 있는 구간 중에서 영, 감소하거나 영인 가장 큰 A, 아, X가 A인데 그 A가 바로 이이다. 이렇게 표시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근데 거기다가 Y는 K랑 만날 건데 지금 밑에서부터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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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하다 이 하다가 사로 건너뛰는데 세 개 이상이 되게 하는 가장 작은 K값 그랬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세 개가 되는 순간은 여기에 있고요. 여기 다 네 개란 말이야. 그럼 그 세 개가 이 삼분의 팔 자체가 뭐가 돼? 최대가 되니까 이 그림은 만족하지 않겠네요. 된 거 괜찮습니까? 오, 그 다음에 또 그럼 이제 그래프 바꿔야지 뭐. 그치? 어떤 그래프 또 이런 그래프 또 있을 텐데, 그치?
F가 있을 때 역시 마찬가지야. 작거나 같아지는 가장 최대가 될 수 있는 A값, 얘가 이제 이가 될 거고요. 마찬가지야. 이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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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하다 일 하다가 이, 이, 이 하다가 오, 드디어 이렇게 해서 이제 뭐가 나오는 거야? Y는 삼분의 팔을 내가 딱 구했단 말이야. 근데 아까 f' 일이 영이다 그랬으니까 일이라고 하는 수는 그 값을 갖는 여기 아니면 여기가 일이 될 텐데 영, 에프영이 영을 지나야 되는데 영, 영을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어디를 일로 잡아도, 그치? 아, 영, 영을 지날 수가 없어. 그래서 이 그림은 안 되겠네. 그리고 이제 그래프 방향 바꿔가지고 어떻게? 이쪽을 길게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얘 F일 때 역시 마찬가지야. 가장 작거나 같아지는, 오, 얘가 이제 이이고 적당히 뭐 내가 여기를 일로 잡게 되면, 그치? 예를 들면 어, 예를 들면 뭐 이런데 뭐가 있, 있을 수 있다. 영, 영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지. 얘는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삼분의 팔 자체도 오, 가장 작, 작아지는 거가 밑에서 빵빵빵빵 하다 하나 더 하다가 두 개, 두 개, 두 개 하다가 딱 삼 돼서 삼, 어, 세 개 이상이 되게 하는, 그치? 실수 K의 최소값이니까 여기를 내가 뭐라고 잡을 수 있어? Y는 삼분의 팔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렇다면 자, 이거 지금 극값만 뭐 알면 되는 거니까 여기를 알파라고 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점의 좌표는 에프이는 삼분의 팔 뭐 이런 거 하나 가면 되겠지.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한번 볼게요. 자, 그럼 에프엑스를 뭐라고 설정할 수 있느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었으니까 f' 가려고 사에 x 알파, x 일, x 이. 그래서 요거 전개해가지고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아, 플러스 이 가는 거니까 전개하면 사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플러스 음, <laughs> 삼 삼의 x의 제곱 괜찮죠? 플러스 네 배 삼 알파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팔 알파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이거 적분하려고요. 에프엑스는 뭐라고 쓸 수 있어? x 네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사 알파 플러스 삼의 x의 세제곱 플러스 두 배 삼 알파 플러스 이 x의 제곱 마이너스 팔 알파 x 플러스 c 되는 거 괜찮죠? 근데 에프영이 영이니까 안 쓰겠습니다. 여기까지. 그 다음에 알파는 지금 반드시 일보다 어떤 쪽에, 작은 쪽에 있어야 에프영이 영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 다음에 F알파하고 에프이는 당연히 에프이가 더 커야 되죠. 다시. 그 다음에 에프이일 때, 아, 저거 에프이일 때 얼마? 삼분의 팔 지나가는 거 맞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알파를 구할 수 있겠는데요. 오, 그러면 십육 마이너스, 자, 전개하면서 갑니다. 삼분의 팔, 사, 삼십이 알파 마이너스 삼 약분되고요. 팔, 사, 삼십이 플러스, 자, 이 들어가니까 팔, 삼, 이십사 알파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십육 알파는 답이 얼마? 삼분의 팔이다. 산수 틀리면 안 되는데, 자, 이렇게 하면 팔 마이너스 삼십이 플러스 이십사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팔 알파.
십육, 삼십이 싹 없어지면 와, 답이 생각보다 간단해지네요. 알파는 마이너스 일이었다. 와우, 그럼 이제 끝난 거 아닌가요? 자, F 어디? 에프엑스는 한번 구해보려고 x의 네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분의 팔 엑스의 세제곱 일 들어가니 마이너스 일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 되는 거 이해가죠? 자, 이제 어디 보자. 문제가 뭘 물어봤죠? 에프 삼이 얼마니? 그랬단 말이야. 그럼 삼 들어가면 답이지 뭐. 삼 들어가면 어디 그냥 들어갑시다. 팔십일 마이너스 하나 없어지니까 칠십이 마이너스 구, 이, 십팔 플러스 팔, 삼, 이십사 된 거 괜찮습니까? 그럼 백오에서 얼마를 빼라는 거야? 구십구 빼라는 거 아닙니까? 아니, 구십이네요. <laughs> 십팔하고 칠십이 더했는데 구십 되는 거 맞죠? 답은 얼마? 십오 답이겠습니다. 이십이 번. 자, 수열 에이엔이 에이투가 마이너스 에이원이다. 에이투까지 구하면 되는 거죠? n이 이 이상일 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laughs> 어, 벌써 겁이 나는데, 자, 이렇게 생겼다. 그랬을 때 그러면 a가 n이 루트 n이 자연수라는 얘기는, 자, 여기 지금 에이 십오가 일이다 그랬으니까 모든 에이원의 값의 곱을 구해라 라는 게 문제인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그치, 그 이외의 경우는, 아, 루트 n이 자연수인 경우가 그러니까 n이 얼마일 때? 사일 때, n이 구일 때밖에 없겠네요. 거꾸로 내려가는 거니까. 그러면 그 이외의 경우는 사하고 구 이외에 나머지 에이엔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다. 여기까지. 그러면 그때는 또 뭐라고 쓰면 돼? 에이엔은 에이엔 플러스 일에서 일 빼면 되는 거니까 계속 일을 빼, 빼가는 걸로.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에이 십오가 일이야. 그럼 에이 십사는 당연히 얼마야? 영이야. 땡땡땡 가서 에이 텐까지 갈 수 있죠. 마이너스 사 될 거고요. 그럼 에이 구가 영보다 큰지 작은지에 따라 답이 달라질 거란 얘기야. 에이 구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음수니까 계속 그냥 빼면 되는 거잖아. 맞죠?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요. 그렇게 가가지고 에이 사를 갔어. 그랬더니 에이 사, 아, 에이 오를 먼저 가야 되겠다. 에이 오를 갔어. 그랬더니 여기서 다시 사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구가 될 거고요. 맞습니까? 에이 사라고 하는 값이 또 영보다 작을 때랑 영보다 클 때로 나뉠 건데 영보다 작을 때가 쉬우니까 먼저 가자고. 어, 그럼 이건 당연히 마이너스 십 되는 거 아닙니까? 오, 그러면 에이 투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이 더 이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십이가 될 거고요. 와우, 에이 원은 드디어 나오네요. 거기다 마이너스 붙여라 그랬으니까 에이 원은 십이 하나 구했다. 아, 그 다음에 에이 사가 이제 요거 두 번째로 가는 거지. 에이 사가 영보다 큰 경우가 있을 거라고. 그러면 그때는 에이 오가 어떻게 구하는 거라고? 에이 사 마이너스 루트 사니까 이, A 루트 사니까 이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뭘 구한 거냐면 에이 사를 구한 겁니다. 이 에이 투 마이너스 구 이렇게 구할 건데 요때는 그치, 에이 투는 뭐라고 쓰면 되는 거야? 에이 투라고 하는 거 여기서 다시 이 빼는 거니까 에이 투는 이 에이 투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쓸 거고요. 에이 투가 얼마 되는 겁니까? 십일 되는 거니까 아, 이때 에이 원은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구하겠네요. 괜찮습니까? 오, 이 똑같은 상황에 이제 저 위에 에이 구를 맞춰가지고 그치, 에이 구가 얼마가 될 수 있냐면요, 양수가 될 수 있거든요. 괜찮죠? 에이 구가 영보다 클 때 이렇게 갈 거라고. 그럼 아까도 봤지만 에이 텐이 그치, 에이 텐이 지금 얼마인 거냐면 마이너스 사인 건데 그거는 이렇게 시작할 거라고. 에이 텐은 아까 에이 구 마이너스 이제 루트 씌우면 되는 거죠. 에이 구 마이너스 삼 루트 아, 삼 에이 쓰리 되는 거 괜찮습니까? 방금 내가 뭐 구한 거라고? 에이 구 구한 거라고. 그러면 삼 에이 쓰리에다 마이너스 사 계산하는 거니까 땡땡땡 어디까지 갈 수 있어? 에이 사까지 갈 수 있죠. 에이 사는 그치? 어, 에이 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그냥 일 계속 빼는 거니까 그치? 오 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 에이 사는 얼마가 된 거야 지금? 삼 에이 삼에서 빼기 어, 오 뺀 거니까 구 되는 거 괜찮나요? 어, 그러면 에이 삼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서 다시 일 빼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에이 삼은 뭐라고 쓰면 돼? 삼 에이 삼 마이너스 십 가는 건데요. 어, 그러면 에이 삼은 그치? 넘기니까 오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근데 에이 삼이 오가 됐어. 그러면 여기다가 집어넣었더니 에이 사가 얼마가 된 거야? 영보다 커져서 이 경우는 버려야 되겠네. 안 됩니다. 되는 거 이해가지? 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에이 사가 양수는 안 되고 에이 사가 뭐일 때? 음수일 때 가야 되겠다. 에이 사가 영, 아, 양수일 때 가야 되겠다. 에이 사가 양수면 아까 뭐가 필요해? 에이 오가 필요한 거 알고 있죠? 에이 오는 자, 에이 구에서 얼마 뺀 거야? 사 뺀 거니까 에이 오가 지금 삼 에이 삼 마이너스 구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잠시만요. 사 빼는 거니까 팔 되는 거 괜찮습니까? 얘가 지금 에이 오인데 에이 오는 이렇게 시작했잖아. 그쵸? 어, 에이 오는 에이 사가 영보다 크면 에이 사 마이너스 루트 이, <laughs> 루트 사, A 루트 사니까 이 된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럼 막 섞여 있는데, 자, 지금 내가 누구 구한 거야? 에이 사 구한 거거든요. 자리 바꾸면 삼 에이 삼 넘어가니까 플러스 이 에이 투 마이너스 팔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이제 A, 내가 지금 원하는 거는 에이 삼 먼저 구해서 정리하면 되니까 에이 삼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일 빼면 되죠. 그러면 삼 에이 삼, 오, 그냥 써도 되겠네? 그쵸? 아, 에이 쓰리라고 하는 것은 삼 에이 삼 플러스 이 에이 투 마이너스 구 되는 거라고. 괜찮습니까? 오, 그럼 한번 정리가 되네. 아, 이. 다 약, 아, 약분하고 갑시다. 에이 쓰리는 이라고 썼더니 마이너스 에이 투 플러스 이분의 구라고 쓸 수 있고, 여기서 다시 일 빼는 게 에이 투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다시 에이 투는 마이너스 에이 투 플러스 이분의 칠 되는 거 괜찮죠? 자, 넘겨서 정리하니까 에이 투, 이 에이 투는 사, 이분의 칠이니까 에이 투는 사분의 칠이 될 거고요. 요때 에이 원은 당연히 얼마겠어? 마이너스 사분의 칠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경우의 수는 세 가지였다. 그치? 만족하는 거가. 근데 문제는 뭘 물어봤다고요? 그것들을 전부 다 곱해라 그랬으니까 자, 십이 곱하기 마이너스 십일 곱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칠 가는 거니까 이렇게 약분하면 어디 봐? 이십일, 이십일, 이백삼십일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고기요!